수지티비.
가을에 어울리는 캠핑콕. 음, 지글지글.
자, 여러분, 여기 맛있게 익어가는 바비큐 보이시죠? 아, 근데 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자, 따라와 보세요. 아, 나 천재인가 봐. 짠! 제가 오늘 이걸로 캠핑 분위기를 가득 담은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요. 도미노 광고 이 년이면 피자는 만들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새로운 걸로. 양송이, 양송이는 양송양송하게 썰어야 됩니다. 양송, 양송, 양송. <laughs> 이렇게 썰어야 합니다. 레드 어니언은 onion onion 하고 썰으셔야 돼요. Onion onion, onion onion, onion onion, onion onion. 근데 왜 눈물이 <laughs> 잠깐만요. 도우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. 밀가루를 살짝 뿌려주시고요. 그리고 이 도우를 이렇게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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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아이고, 힘드네요. 정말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네. 자, 여기에 이제 소스를 뿌려야 돼요. 팩하듯이 이렇게 넓게 넓게 피시면 돼요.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를 슉! 양송이를 양송양송하게, 레드 어니언을 어니언 어니언하게, 마지막으로 체다 치즈를 체다다다다다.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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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핑장에서 구워 먹던 바비큐 그대로 불맛 그대로 구워져야 안창살에 대한 예의겠죠? 자, 그럼 피자가 완성될 동안 복습해볼까요?
양송이와 레드 어니언, 파프리카, 모짜렐라와 체다 치즈, 그리고 캠핑장에서 먹던 안창살까지.
다 됐나 보다. 피자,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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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음, 음.
너무 맛있는데요? 짜잔!
피자에 캠핑 분위기를 듬뿍! 도미노 리얼바비큐 피자!
이상 피자 천재 수지의 맛있는 아이디어였습니다. 수지처럼 만들기 어렵다고요? 그러면 여기로 전화하세요.
도미노피자! 후후!